고3인 나는 오늘도 어김없이 늦은 시간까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. 시간은 벌써 자정이 넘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에서 신호가 오는 바람에 나는 화장실로 향했다. 이 독서실은 특이하게도 여자 화장실과 남자 화장실이 층별로 나뉘어져 있어 여자 화장실을 가려면 두 층을 올라가야 했다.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지만 아무래도 자정이 넘고 너무나도 고요한 나머지 괜시리 무서운 기분이 들었다. 서둘러 다녀와야겠다는 생각에 황급히 뛰어 올라갔고 볼일을 보기 위해 가운데 칸으로 들어갔다. 잠시 후 누군가 화장실로 오는 발소리가 들려오는데 조용한 복도에 울려 퍼지자 은근 소름이 돋았지만 한편으론 다른 사람이 온다는 생각에 덜 무섭기도 하였다. 좀 전에 들려오던 발소리는 바로 내 옆칸으로 들어왔고 그냥 화장실에 온 여학생이라 생각하며 신경을 끄는 순간 옆칸에서 새하얀 손이 밑으로 살며시 들어오는 게 아닌가? 너무 놀란 나는 순간 움찔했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선 잠자코 이 사람이 무엇을 하려는 건지 지켜보았다. 손은 점점 내 쪽으로 다가왔고 더는 무서운 나머지 문을 박차고 나가서 내 옆칸을 쳐다보자 안에서는 기분 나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. 그 웃음소리에 나는 몸이 굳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옆칸의 문이 살며시 열리기 시작하였다. 귀신일까? 아니면 그냥 누구의 장난? 제발 사람이기를 바라며 숨죽인 채 쳐다보고 있었는데 반쯤 열린 틈 사이로 교복을 입은 한 여학생이 보였다. 그것도 얼굴과 머리가 온통 피투성이로 되어 있는. 나는 그대로 비명을 지르고 황급히 계단을 뛰어내려가 자리로 돌아가 책상 밑에 웅크리고 숨었다. 잠시 후 내가 있는 여자 독서실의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좀 전에 들었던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. 제발 그냥 가기만을 바라며 주위를 살피는데 갑자기 발소리가 멈췄다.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가운데 누군가 내 책상을 똑똑 두드리는 소리에 놀라서 고개를 돌려보자 거긴 피투성이 소녀가 앉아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.